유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등부 전도사 이윤태입니다.
유년부 전도사 김예찬입니다.
어, 말하기가 조금 민망할 정도로 어, 계속 현장 예배 일정이 계속 좀 바뀌고 있습니다. 어, 빨리 현장 예배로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어, 상황이 계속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까 어, 좀 전사님들도 답답한 마음이 있고 선생님들도 답답한 마음이 있어요. 어, 현장 예배가 한 주 더 연기되었습니다. 어, 정확한, 어, 날짜, 정확한 날짜는 이제 한 주 더 뒤니까 이십팔 일이죠.
팔 일 대.
네, 이십팔 일입니다. 어, 상황이 좀 계속 어렵고 우리를 답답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그 상황을, 어, 바라보는 우리들이, 어, 그 상황을 바라보는 시선을 조금 더 긍정적으로, 어, 긍정적으로, 어, 바꾸어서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이 시간에는 함께 율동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지영쌤이 어, 유치원으로 실습을 나가셨어요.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인데, 어, 그래서 초등부의 시아쌤이, 어, 지영쌤 대신 오늘 대신 섬겨주십니다. 우리 시아쌤, 경원쌤에게 함께 가보겠습니다.
자, 자리에 나오신 모든 초등부, 유년부 친구들 그리고 많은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있나요? 선생님도 이제 학교를 가고 있는데 날이 많이 더워지고 그래가지고 기운이 점점 빠지더라고요. <laughs> 그럴 때마다 선생님이 등굣길에 하굣길에 듣는 찬양이 오늘 첫 번째 찬양이에요. 어떤 찬양일지 친구들 전주를 조금 들려주시겠어요? 한번 들어보고 <laughs> 들은 대로 이렇게 신나는 찬양인데 우리 친구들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게 찬양해 봤으면 좋겠어요. 찬양 주세요. 큰 목소리로 찬양하면서 일동해 볼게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자, 한 번 더 찬양할 텐데 아까보다 좀 더 신나게 바운스 하면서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느 것도 내 기쁨 빼앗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짠! 친구들, 우리 신나게 찬양해봤나요? 네. 자, 그래서 <laughs> 두 번째로 할 찬양은 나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친구들이 가장 많이 하고 가장 좋아하는 찬양이기도 해요. 근데 선생님이 이 찬양에서 퀴즈를 내려고 해요. 이 찬양에는 열두 명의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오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 네 번째로 나오는 인물의 이름이 어떤 건지 댓글로 또는 카톡으로 알려주시면 선생님이 달란트를 오 달란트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찬양 주세요.
친구들 잘하는 찬양이니까 신나게 해보도록 해요. 하나, 둘, 셋, 넷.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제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선택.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양과 다데오, 시몬과 가룟 사람 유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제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선택.
친구들, 네 번째로 누가 나왔는지 알 것 같나요? <laughs> 자, 우리 한 번 더 해볼 텐데 이번에 잘 듣고 못 맞춘 친구들도 한번 잘 맞춰보도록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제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선택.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양과 다데오, 시몬과 가룟 사람 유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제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선택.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선택.
자, 친구들, 맞춘 친구들은 댓글로, 카톡으로 선생님들께 알려주시면 달란트 나가도록 할 테니까 열심히 듣고 한 번 더 들어도 괜찮으니까 열심히 맞춰보도록 하세요. 자, 우리 예배를 위해 사도신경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시아쌤과 함께한 찬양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친구들 안녕.
네, 말씀을 읽는 시간입니다. 함께 찾아볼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찾고 신약 성경이죠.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지금 계속 누가복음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어요. 오늘은 좀 말씀이 짧은데 유년부가 먼저 한 절, 다음은 초등부가 한 절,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네, 유년부 친구들 같이 읽어요. 자, 일 절입니다. 준비 시작. 예수님께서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을 넣는 것을 보셨습니다.
또 가난한 과부가 렙돈 두 동전 두 개를 넣는 것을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가난한 과부가 그 누구보다도 더 많은 헌금을 하였다.
유초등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사람은 다 넉넉한 가운데서 헌금을 드렸다.
이 사람들은 가운데서 헌금을 드렸다.
그러나 이 여자는 매우 가난한 가운데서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
그러나 이 여자는 매우 가난한 가운데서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
아멘.
아멘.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기도할 준비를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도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예배하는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은 죄들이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이번 주 말씀으로 새롭게 맞이하는 한 주를, 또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말씀 가운데서 주시옵소서. 우리의 상황이 우리를 답답하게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긍정적으로 상황을 바라볼 수 있도, 있도록 그런 마음 주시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시고 계심을 잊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찬 전도사님께서 사랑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주셨는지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예수님께서 사랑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께 사랑을 표현하겠다고 다짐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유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 전도사님이 정말 너무 많이 보고 싶었는데 날짜가 자꾸 뒤로 미뤄져서 정말 아쉬운 마음이 너무 큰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잘 지내고 있죠. 이제 이십팔 일 날은, 아니, 이십팔 일 날, 네, 이십팔 일 날은 우리 친구들 상황이 조금 힘들더라도 함께 모여서 이제 예배할 수 있도록 준비할 테니까요. 우리 친구들 그때 올 수 있는 친구들 함께 와서 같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말은 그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줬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오늘 설교 제목이 뭔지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나요? 여기 영상 오른쪽 위에 보면 설교 제목이 나갈 거예요.
그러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사랑 고백. 네, 사랑 고백이에요. 자, 그러면 어, 서로 사랑 고백이라고 하는데, 전사님 그러면 오늘 전사님 옛날 연애할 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전 여자친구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 하지만 그건 아니고, 어, 예수님께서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지 이제 거기에 대해서 한번 같이 얘기해 보려고 해요. 자, 우리 친구들은 혹시 사랑하는 사람이 있나요? 혹시 누구를 사랑하나요? 우리 친구들은? 어, 어머니, 아버지, 혹은 뭐 동생이나 형, 누나, 언니, 오빠, 그리고 어, 뭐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같이 사신다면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친구를 사랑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누구를 사랑하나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오 초의 시간을 줄게요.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우리 친구들 그 사랑하는 사람을 기억, 아, 생각해 봤나요? 자, 그러면 그 사람에게 나 너 사랑해 라고 고백해 본 적이 있, 있나요? 예를 들면 어머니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해 본 적이 있나요? 아버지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해 본 적이 있나요? 어, 전사님은 이렇게 어머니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리고 동생 사랑해 이렇게라고 어, 많이 말했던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사랑한다고 고백도 많이 하는데 우리는 사랑한다는 고백을 너무나도 많이 들어요. 누구로부터? 우리가 사랑하는 그 사람으로부터. 어머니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누구누구야 사랑해, 예찬아 사랑해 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셔요. 그리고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께서는 아이고 우리 귀여운 똥강아지 너무 이쁘다, 눈에 넣어도 안 아프겠네 라고 사랑을 고백해 주세요. 전도사님이 어, 약 일주일 전에 교회에 오면서 교회 차를 타고 오고 있는데 이제 오고 있는데 앞에 차에 적혀진 글씨를 보면서 아, 이런 게 진짜 사랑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그런 구절이 한 구절이 있었어요. 어떤 구절이었냐면 어, 묻지도 따지지도 말아주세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아주세요. 제 아내와 제 아이 먼저 구해주세요. 제 아내와 아이의 혈액형은 알에이치 플러스 O형입니다. 이렇게 자동차 뒤편에 적혀져 있는 걸 보게 되었어요. 그것을 보면서 아, 그 어느 것보다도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사랑 고백을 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많이 해야, 해야 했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예배를 드리러 오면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 고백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던 적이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사랑 고백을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교회에 예배 드리러 나오는 그 마음으로, 그리고 그 예배를 준비하면서 기도하는 그 마음으로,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드리러 나오면서 준비했던 어떤 것으로, 그 어떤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헌금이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헌금을 드림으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 이만큼 사랑하고 있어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랑을 고백했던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도 이 가난한 과부와 그리고 헌금, 아, 부자들은 헌금으로 그 사랑을 고백하고 있어요. 지난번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설교했던 말씀 중에 과부는 어떤 사람이라고 했었는지 기억하고 있나요, 혹시? 과부는 어떤 사람이라고 했었죠? 가장 가난하고 어떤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살아가기 힘든 사람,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정말 하루 한 끼도 먹고 살기 힘든 사람이라고 설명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 과부는 너무나도 가난했어요. 당시 이스라엘은 남자들이 주로 돈을 벌었기 때문에 그 남편이 없는 그 과부는 하루하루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과부에게 남아있던 돈이 얼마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 과부는 예배를 드리러 나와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나와서 하나님을 향해서 헌금을 하는데 두 렙돈을 헌금하게 돼요. 두 렙돈. 렙돈이란 그 단어가 조금은 어색할 거예요. 그래서 이 렙돈은 당시 쓰던 화폐인데요. 이 돈, 돈을 환산해 보면 어, 한 렙돈에 한 칠백오십 원에서 칠백 원 정도의 금액이 돼요. 그래서 두 렙돈 하면 얼마죠? 맞아요. 천오백 원, 천사백 원. 천 원은 조금 넘고 이천 원은 조금 안 되는 금액. 이 적은 돈, 두 렙돈. 이 두 렙돈을 하나님을 향해서 헌금해요. 어떻게? 마치 우리 친구들이 예배에 나와서 그 성경 속에 고이 접어둔 그 천 원, 이천 원을 헌금 봉투에 넣어서 하나님께 헌금하듯이 그렇게 두 렙돈을 헌금해요. 이 두 렙돈은 과연 큰 돈이었을까요? 천 원, 이천 원밖에 안 하는 돈인데 지금 우리 친구들이 천 원을 가지고 편의점에 가서 어떤 과자를 사려고 해도 그 과자 하나 사지 못하는 돈이에요. 어떤 아이스크림이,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어떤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은데 그 천 원을 가지고 가면 아이스크림 하나 살 수 없는 돈이에요.
뭐 살 수 있다면 뭐 껌 한 통, 그리고 뭐 작은 캔 음료수 하나 정도 살 수 있는 돈. 그 돈이 두 렙돈이에요. 이 두 렙돈을 하나님, 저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하면서 그 두 렙돈을 헌금해 드렸어요. 그 돈은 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부자가 낸 돈들에 비하면 정말 작은 가치의 돈이었어요. 그 어떤 것보다도 부자들은 돈이 많았기 때문에 많은 돈을 헌금할 수 있었지만 과부가 낸 이 두 렙돈은 우리 친구들이 보기엔 너무나도 작은 금액일 거예요. 마치 껌 한 통만 살 수 있는 금액처럼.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과부가 이 많은 사람 중에서 가장 많이 헌금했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무엇 때문에 과부가 가장 많이 헌금했다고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왜냐하면 그 부자들은 가진 것 중에 일부를 드렸지만 그 과부는 그가 가진 모든 것을 드렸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가 가진 그 생활비 모두를 하나님께 헌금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세요. 자신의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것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라면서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헌금을 드렸기 때문에 그 과부가 드린 그 두 렙돈, 천오백 원의 돈이 가장 크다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가장 소중한 것, 내가 지키고 싶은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 내가 다른 거 모든 거 포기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 포기하지 못하겠습니다. 과부의 이 사랑 고백은 과부의 모든 생명을 건 고백이었어요. 전도사님이 처음에 말했던 그 자동차 뒤에 붙어있던 말이 기억나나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아주세요. 제 아내와 제 아이를 먼저 구해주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오셔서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고백하셨어요. 묻지지, 묻지도 따지지도 말아주세요. 제발 저도 이 예찬이 좀, 그리고 우리 친구들 좀 먼저 구해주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랑을 고백하기 전에 우리에게 이렇게 먼저 사랑을 고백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이런 예수님을 닮아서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부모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그 모습처럼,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 모습처럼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이 예배를 준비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전사님이 한 가지 제안할 것이 있어요. 바로 예전에 윤택 전도사님께서 말씀하셨던 핍 기도법이에요. 피아이비 기도법. Play in, 아, Pray in bed. 침대 속에서 기도하는 기도법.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하고, 저녁에 잠자기 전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지금 학교에 서서히 가게 되는데, 학교에 가면 이제 옆에 있는 친구들 중에 좀 힘든 친구들이 있어, 있을 거예요. 그 친구들을 향해서 힘들지 않니? 잘 지냈어? 이렇게 서로 함께 생활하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그리고 이 예배를 항상 기억하면서 예배를 위해 같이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이제 이 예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가 이 믿음 지켜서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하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우리 교회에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바로 바이블 러버스라는 성경 암송 네, 대회인데요. 이 대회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 암송 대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우리 친구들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바이블 러버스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랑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 수원북부교회 유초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같이 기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같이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알려주신 사랑 고백, 그 고백을 따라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기 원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유초등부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그 누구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셨던 하나님을 우리도 그 누구보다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유초등부가 될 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입으로 고백하고 그 자리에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기도로, 그리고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을 향한 사랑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로 우리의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그리고 이 고백이 예수님의 향기를 풍길 수 있는 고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간다는 사람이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는 유초등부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사랑을 고백, 우리의 사랑의 고백을 기뻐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아까도 전도사님이 말했지만 우리 친구들 이제는 더 이상 미뤄지지 않습니다. 이십팔 일 우리 친구들 같이 만나서 함께 웃으면서 인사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알겠죠? 자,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